지금까지 우리는 영광은 오직 하나님께만 속한 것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난 두어 주간 살펴본 것처럼 하나님은 자신의 영광을 그분이 창조하신 피조세계에 담아두셨고 또한 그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 인간과 함께 나누셨음을 성경을 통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놀라운 하나님의 영광을 또 어디에 두셨는지 성경 오늘 본문은 가르쳐 줄 것입니다. 그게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함께 찾아보십시다. 그것을 알기 위해서 먼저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이 있어요. 우리는 경건 생활을 위해서 성경을 읽거나 큐티를 할 때 그 특성상 하나님과의 개인적, 나와의 개인적인 관계에서 성경을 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에베소서를 읽을 때는 조금 다른 시각에서 보면 좋겠습니다. 에베소서는 다들 아시다시피 교회에 대한 책임으로 조금 더 공동체적인 시각으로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십칠 절에 오늘 본문의 수신자를 뭐라고 그래요? 너희라고 했습니다. 너희, 즉 에베소 성도에게 주시는 말씀이란 사실을 볼 때 더욱 분명해집니다. 그러면은 십칠 절에서 사도는 에베소 성도들에게 무엇을 갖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겁니까? 우리 십칠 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자, 본문 십칠 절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에베소 교인들은 구원받아서 이미 성령을 다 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또 다른 영을 주시라거나 특별한 계시를 해달라는 게 아닙니다. 이 부분의 의미를 공동번역은 영적인 지혜와 통찰력을 내려주셔서 이렇게 번역을 했고, 엔엘티라는 어, 요즘에 나온 영어 성경을 보시면 Spiritual Wisdom and Insight, 영적인 지혜와 통찰력, 이렇게 같은 방식으로 번역을 했는데 그 방식으로 이해하는 게 좋습니다. 요즘 세상을 살아가면서 정말 필요한 게 있어요. 옛날에 비해 우리는 엄청난 정보에 접근할 수 있게 되었고 이전과 비교할 수 없는 지식을 갖게 되었습니다. 서점과 도서관에 막대한 분량의 책들을 통해서 우리는 새로운 지식을 항상 얻을 수 있고, 티비를 켜고 인터넷을 찾아보면 굉장히 많은 정보들이 쏟아집니다. 이게 정보화 시대의 혜택이겠죠.
그런데 문제는 같은 정보를 사람들마다 어떻게 해석하고 어떻게 이해하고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같은 것을 다르게 본다는 것입니다. 요즘 정치계에서 누리호 어, 로켓 발사에 대해서 받아들이는 시각이 다릅니다. 또 대장동 사태에 대해서도 같은 팩트를 놓고 다르게 해석하고 있어요. 또 멀리는 광주 오일팔 운동이라든지 요즘에는 윤, 윤석열에 관련된 그런 문제에 대해서 여권과 야권이 어떻게 다르게 받아들이는가를 보면 우리가 알 수 있죠. 물론 우리가 알고 있는 게 온전한 정보가 아니란 점에서 근본적인 문제가 있지만 자명하게 다 드러난 사실에 대해서도 사람들은 자신들의 태도에 따라서 너무나 다르게 받아들입니다. 우리나라의 경제에 대해서 팩트는 분명한데 뭐 나라를 망쳤다 또는 잘 되고 있다 보는 시각이 다르고 집값에 대한 것도 다르고 코로나가 어떤 것이냐에 대해서, 그리고 코로나 백신을 맞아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에 대해서, 그리고 정치에 대한 뉴스와 사람들의 반응을 보면서 제가 드는 생각은 어쩌면 저렇게 많은 사람들이 분별력 없이 언론의 조작과 프레임 씌우기에 그런 선동에 놀아나는지 참 답답할 때가 좀 많습니다. 사실 우리가 그 사람이 똑똑하다, 머리가 좋다 이렇게 말을 할 때 그것은 주어진 정보를 많이 외워서 시험 점수를 이제 잘 받는 것처럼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거하고 다른 거에 똑똑한 것은, 중요한 것은 인격적인 이제 어떤 기초 위에서 상식과 분별력을 가지고 그 위에 지혜를 가져야 되는 거예요. 사실 보세요. 똑같은 교육을 받고 같은 일에 종사를 하고 있지만 정작 뛰어난 사람들은 자신이 맡은 일과 또 그 일을 처리할 때 세상에 주는 관련성이 무엇인지에 대한 인사이트를 갖고 또 어떤 사건을 꿰뚫어 보면서 혁신을 이룰 수 있는 어떤 안목을 갖는다는 점에서 달라요. 이것은 영적인 문제에 있어서도 그렇습니다. 신앙생활하면서 교회와 목사 그리고 성경과 사역을 우리가 함께 겪지만은 이 영적인 일과 어떤 사태의 본질을 파악하고 느끼는 게 다 다릅니다. 영적으로도 신앙적으로도. 거기에는 단순한 성경 지식을 많이 아느냐 신학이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뿐 아니라 어떤 영적 지각 능력과 통찰력이 필요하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오늘날 우리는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라디오, 티비뿐 아니라 인터넷과 유튜브를 통해서 엄청나게 많은 설교와 가르침을 접하게 됩니다. 그 중에는 제대로 된 것도 있지만은 엉터리도 많은데 자신의 취향에 맞는 설교를 찾아서 듣다가 보면 의도치 않게 적지 않은 엉터리 설교를 계속 듣고 엉터리 정보를 습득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그러다 보면은 우리 자신이 생각하는 하나님에 대한 이해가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하고 다를 수 있어요. 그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여기저기서 무료 성경 공부를 시켜준다고 사람들을 현혹하지만은 이단뿐만 아니라 엉터리 성경 공부를 여러분이 하게 되면요, 우리가 확신하게 되는 것이 정말 하나님의 마음 혹은 참된 하나님의 뜻하고 같을까? 그렇지 않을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다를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걸 우리는 그러면 어떻게 분별할 수 있겠어요? 아무래도 제일 중요한 것은 신앙생활 초기에 우리가 좋은 목사님을 만나서 제대로 기초를 쌓는 걸 겁니다. 그렇지만은 이사를 가기도 하고 직장을 따라서 움직이다가 보면은 그런 좋은 목사님을 만나도 평생 그 목사님에게 계속 배우고 지도받으면서 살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세상 일도 그렇지만은 신앙생활에서도 영적 지혜와 통찰력이 정말 필요한 겁니다. 이사야서 십일 장을 보시면은 이새의 줄기에서 나올 하나님의 종에게 어떤 일이 벌어질 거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이사야 십일 장 이 절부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하나님의 종에게는 이러한 지혜와 총명의 영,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거랑 같은 거예요. 그런 것이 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삼 절에 보면 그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을 것이며 그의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며 그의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하며, 영적 통찰력을 갖게 된다는 거예요. 이 이사야 십일 장에 보면은 여호와가 쓰실 종에게는 지혜와 총명의 성령이 임해서 영적 지혜와 통찰력을 갖지 보이는 대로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지금 오늘 본문은 사도 바울께서 에베소 교회라든지 혹은 뭐 고린도 교회 성도들도 마찬가지예요. 계속 같이 할 수 없고 그 자신은 주님의 이끄심에 따라 예루살렘에 들렀다가 결국은 로마에 갔다 땅끝까지 가야 했기 때문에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영적 지혜와 통찰력을 받아서 오늘 본문 십칠 절에서 보듯이 십칠 절 후반에 뭐라고 돼 있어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 가운데서 자라가기를 기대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 가운데 계속 성도들이 자라가기를 기대하는데 그 비결이 뭐라고요? 예, 영적 지혜와 통찰력을 갖는, 갖는 거란 말이죠. 영적 통찰력이 없으면은 어린 양을 삼키려고 이리처럼 달려드는 거짓 교사들과 난무하는 헛된 가르침과 엉터리 뉴스 속에서 하나님의 진위도 참된 하나님의 영광도 우리는 알 수가 없고 건강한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면서 자라갈 수 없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본문의 첫 번째 교훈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깨닫도록 계시의 영을 주시기를 사모하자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깨달으려면은 영적 통찰력, 지혜와 계시의 영을 우리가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은 새로운 성령을 받는다는 게 아니라 영적 지혜와 통찰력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야 된다는 거죠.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에베소서 일 장의 이 본문의, 오늘 본문의 핵심은 십팔 절에 나타나 있어요. 지혜와 계시의 영을 받으면은 그 영이 어떤 일을 하신다고 그랬어요? 우선 십칠 절 후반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을 아는 지식 가운데 우리를 자라가게 하죠. 그리고 나서 십팔, 십구 절을 보면 또 어떤 일을 한다고 되어 있어요? 우리 십팔 절부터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협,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실 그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이렇게 사도는 기도하고 있어요. 여기 십구 절에서 보듯이 이미 우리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인지 우리에게 알게 하신다고 했어요. 지혜와 계시의 영, 즉 영적 통찰력을 갖게 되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우리에게 깨닫게 해준단 말이에요. 세상을 살다가 보면은 반복되는 실패와 좌절과 이런 어려움이 있다 보니까 우리는 믿음이 있다고 하지만은 자주 불평과 불만 가득한 생활을 하게 돼요. 그럴 때 우리의 눈을 크게 뜨고 하나님의 힘에, 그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이 어떠한지를 깨달을 때 비로소 우리는 감사하고 감격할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다가 아니죠.
죄로 어두워졌던 우리 마음의 눈을 밝히사, 십팔 절에 보면 우리 마음의 눈을 밝히셔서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부르심의 소망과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을 깨닫게 하신다고 그랬어요. 우리는 풍성한 하나님의 영광을 깨닫기를 다 사모합니다. 그런데 그것을 가능하게 한다는 거예요. 지혜와 통찰력을, 영적 통찰력을 갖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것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그 부르심에 대한 소망을 알게 해준다고 십팔 절이 말할 뿐만 아니라 더 중요한 게 여기에 나오잖아요. 그게 뭡니까? 지금 십팔 절에는 굉장히 중요한 보물지도가 나와 있어요. 그 보물지도를 여러분 주목해서 들여다보시기 바랍니다. 뭐라고 되어 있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유산으로 물려주신, 그게 이제 기업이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의 기업에 그 풍성한 영광을 어디다 숨겨놨다고 그랬어요? 독도 앞바다도 아니고 카리브해도 아니고, 예? 어디에 숨겨놨다고 그랬어요? 십팔 절에 보면 성도 안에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을 어디다가 두셨다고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성도 안에. 그것을 정확하게 말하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즉 성도가 교회잖아요. 신약 방식으로 말하자면 우리 즉 성도가 교회인데 성도 즉 교회 안에 하나님의 그 영광스러운 기업의 풍성한 비밀이 들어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라는 것은 건물이 아니라 우리 믿는 사람들의 공동체, 이 교회라는 것은 얼마나 놀라운 것이냔 말이에요. 예배당 건물인 장엄한 교회당에 하나님의 풍성한 영광의 비밀이 있다는 말이 아니에요. 교회당에 영광이 있는 게 아니에요. 예배당에. 그 예배당이 얼마나 장엄하게 멋지게 지은 고딕 양식의 그러한 교회당일지 몰라도 거기에 풍성한 영광의 비밀이 있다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 백성 공동체인 성도 안에 그 하나님의 유업, 유산의 기업의 영광을 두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베소서 일 장 십팔 절은 그 사실을 지금 모든 성도들에게, 교회에게 가르쳐 주려고 하는 겁니다. 또 다른 말로 십팔 절을 바꾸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백성이 됨으로 인해서 우리 즉 교회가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기업의 상속자가 되었다는 말이에요. 이것이야말로 교회의 신비요 교회의 영광인데, 사실 이것은 신약 이 바울서신 에베소서에 처음 나온 사상이 아니라 구약에부터 나왔던 겁니다. 토라 신명기 구 장 이십구 절에 이런 말씀이 나와요. 그들은 주의 큰 능력과 펴신 팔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 곧 주의 기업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자, 주의 큰 능력과 펴신 팔로, 여기 능력이 나오죠. 그렇게 구원해내신 하나님의 주의 백성, 그게 교회잖아요. 그 주의 백성 성도 안에 주의 기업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의 기업 유산이라는 거, 가장 좋은 보물 단지라는 거예요. 사탄은 우리 성도들이 이 놀라운 사실을 모르고 맨날 빌빌거리고 살고 징징 짜고 울기만 하면서 살기를 바라고 있어요. 사탄은 거짓말로 너희 하나님이 어딨냐, 이미 너희를 버렸다. 그래서 세상에서 고아처럼 버림받아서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고 핍박받고 힘들게 사는 거 아니냐면서 우리를 조롱할 겁니다. 그러면은 그토록 영광스러운 교회된 성도들이 그 사실을 모르고 바보같이 정말 그런가 봐, 어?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일이 계속 닥치는 거 보니까 정말 우리는 버림받은 정말 형편없는 존재인가 봐, 이렇게 절망하고 좌절하면서 하나님을 원망하면서 무기력하게 살기를 바라는 거예요, 사탄은. 그런 사태가 발생하지 않도록 오늘 본문 십팔 절은 우리 교회에게 확실하게 가르쳐 주고자 하는 것이 있어요. 무엇입니까? 성도 안에 그 기업의 영광이 풍성하게 담겨 있다는 거예요. 따라서 오늘 본문의 두 번째 교훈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가장 영광스러운 기업이 교회에 주어졌음에 감사해야 된다는 거예요. 첫 번째 뭐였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려면은 영적 통찰력을 가져야 된다라고 했죠. 그럼 그것을 가지고 사실 하나님 말씀을 잘 들여다보면 두 번째 뭘 알게 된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가장 영광스러운 기업은 우리 성도 안에 교회에 주어졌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그 사실을 알고 우리는 감격하고 감사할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이걸 왜 이렇게 강조하는 걸까요? 나중에 이 에베소서를 마치기 전에 오 장 이십칠 절에 가서 보시면은 우리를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게 이 에베소서를 끝내고 싶은 거예요. 우리가 어떤 존재라고요? 하나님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워질 존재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수많은 험한 풍파를 겪어야 하겠지만은 결국 이기고 나와서 우리를 그분 앞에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교회로 세워지게 하기 위해서 그 힘과 그 능력과 그런 것의 비밀, 그리고 영광의 풍성함이 우리 안에 이미 주어져 있다라는 사실을 성경은 가르쳐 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힘과 능력은 무엇에 근거한 힘과 능력일까요?
그것이 이어지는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입니다. 자, 우리 성경을 펴서 같이 이십 절부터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하나님은요, 권능의 위력으로 우리가 못 박아 죽인 예수님을 죽음에서 부활시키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우편에 앉히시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악한 영적 세력, 즉 에베소서에는 나중에 보시면 통치, 권세, 능력, 주권, 뭐 공중 권세 잡은 자들, 이런 악한 영적 세력들을 포함한 모든 만물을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복종케 하신 후 그 그리스도를 우리, 즉 교회의 머리로 세워주셨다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는 우리 힘으로, 우리 생각으로, 우리의 지혜로 세상을 살 것이 아니라 우리의 머리 대신 그리스도의 지도 아래 살 때 세상을 이기고 궁극적으로 승리할 수 있는 겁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담겨있는 하나님께서 그를 살리시면서 부활의 권능을 주셨는데 그 능력의 주님 안에서 살고 그 힘으로 살 때, 그분을 우리의 머리로 삼고 살 때 우리는 세상을 이기고 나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누가 우리의 머리인지 알아듣기 쉽게 세상 방식으로 말하자면은 누가 우리의 보스인지를 알고 행동해야 되는 겁니다. 아둔한 나 자신이 내 인생의 보스가 되고 내 인생의 머리가 되어서 사는 게 아니라, 에? 세상에 그 어떤 사탄 쪼무레기들이 뭐라고 조롱하고 위협하고 놀린다고 해서 벌벌 떨거나 비실비실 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당당하게 그리고 담대하게 고개를 들고 바로 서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아버지가, 여러분의 보스가 능력의 주이시고, 주님이시고 귀신도 벌벌 떠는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인식하고 이제 당당하게 사셔야 하는 겁니다. 우리가 깨달아야 할 사항, 즉 삶의 자세를 근본적으로 바꿔줄 수 있는 진리는 그럼 뭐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가지고 있던 영광스러운 권세가 우리 성도, 즉 교회 머리신 그리스도에게 먼저 주어지고 그 몸인, 머리를 통해서 몸인 우리 성도들에게 주어졌다는 거예요. 그 놀라운 주님이 우리의 보스라는 것이 놀라운 사실입니다. 이 사실을 깨닫고 더 이상 근심과 걱정과 앞일에 대한 두려움과 염려에서 나와서 그 감격으로 우리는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의 마지막 교훈은 이것입니다. 우리 교회의 머리로 그리스도를 세워주신 그 영광에 감격하라는 겁니다. 예, 하나님의 그 영광의 풍성함은 우리 안에, 교회 안에 있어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교회의 머리로 세워주셔서 우리가 그 능력으로 살 수 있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이러한 그리스도를 우리의 머리로 세워주신, 교회와 우리의 머리로 세워주신 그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 감사할 줄 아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교회 머리 되신 그리스도라는 말을 교회 좀 다닌 사람은 다들 해요. 자주 해요. 근데 그것은 단지 교회론의 한 개념이 아닙니다. 그리스도를 머리로 모시는 우리는 부활의 권능으로 세상 모든 것을 이기고 살 수 있다는 그 근거가 되는, 이건 놀라운 실제예요. 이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분명하게 깨닫게 되는 거예요. 제가 몇 년 전에 어, 에스토니아를 갔는데 거기에 타르트 대학이라고 있어요. 그 에스토니아의 명문 대학에 그 옆에 가면 타르트 대성당이 있는데 거기를 가봤더니 완전 폐허로 벽하고 기둥만 남아 있는 거예요. 지금 사진에서 여러분이 보실 수 있는 것처럼. 이런 교회가 십사 세기 십자군에 의해서 지어졌던 정말 대성당인데 나중에 뭐 이슬람의 침략도 받고 여러 그 적군들의 침략을 받으면서 완전히, 그리고 신앙생활도 엉망이 되면서, 그리고 공산 국가로서 러시아의 그 소비에트 연방공화국에 들어가 있었잖아요. 무신론 시대. 그래가지고 다 폐허가 돼서 지금 잔해만 남아있는 거예요. 그걸 이렇게 쳐다보면서 이렇게 엄청난 대성당이 어떻게 이렇게 어? 기둥과 벽과 일부 잔해만 남는 이런 폐허가 될 수 있을까? 너무 마음이 안 좋았어요. 어떤 사람은 그러한 폐허가 된 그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영광이 이 교회를 떠나갔다 이렇게 말할지 몰라요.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한국말로는 교회하고 교회당을 자꾸 섞어 쓰는데 성경적으로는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 백성 공동체가 에클레시아, 즉 교회예요.
그러니까 그 타르트 대성당처럼 교회당 건물이 무너졌어도 교회는 무너진 게 아니란 말이에요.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은 무너진 그 건물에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 백성 공동체인 성도, 즉 교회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이 사라진 것도 아니에요. 그 거대한 교회당 건물이 무너졌어도 보세요. 지금 이천 년이 지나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가 계속되잖아요. 그것은 성도인 교회 안에 하나님의 권능과 영광이 풍성하게 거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 안에, 우리 성도가 교회이기 때문에 우리 안에, 교회 안에 영광이 있는 것이 건물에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이 놀라운 비밀을 여러분 모두 깨닫고 함께 감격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기업을 세상에 드러내면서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 즉 우리의 머리이신 그리스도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그의 몸으로 교회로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것은 멋진 예배당 건물 안에 함께 모여 있느냐, 흩어져서 각자의 일터와 집에서 모이느냐 하고 관계가 없어요. 장소의 문제가 아니란 말이에요. 영광스러운 그리스도를 우리의 머리로 삼고 그의 인도하심에 따라 움직이는 그리스도의 몸으로 살면 되는 거예요. 또한 내 머리로, 우리 생각으로 교회 일을 하고 세상 일을 하고 환난과 핍박을 당하면은 또 좌절하고 또 내 지혜와 내 능력으로 해결하려고 하다가 안 돼서 또 절망하고 이런 식으로 살지 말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시고 만물의 머리 되신 그리스도의 몸으로 살면 되는 겁니다. 주님 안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워지도록 살면 되는 겁니다. 그것이 교회, 즉 우리가 참된 영광을 회복하고 당당하게 사는 길입니다. 저는 오늘도 제게 맡겨진 일을 할 때 누가 나의 보스인지를 분명히 증거하면서 살 겁니다. 어떤 권력가와 어떤 힘을 가진 사람의 위협에도 굴하지 않을 것이고, 알 수 없는 나의 앞길, 나의 장래는, 미래는 은퇴 후에 일 년 후에 이 년 후에는 어떻게 될 것인지 앞길을 두려워하지 않고 세상과 사탄의 위협에도 떨지 않을 것입니다. 오직 우리의 머리이신 그리스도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우리 안에 숨겨두신 하나님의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을 세상 앞에 증거하면서 살 것입니다. 여러분도 저와 함께 그런 삶을 사실 수 있기를 축복하고 그 삶에 여러분을 함께 초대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과 비밀을 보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그 영광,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바로 우리들 성도 안에 감추어져 있다는 이 놀라운 비밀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려주셨사오니 하나님의 그 사실을 깨닫고 함께 성도들이 모여 함께 기도하면서 정말 함께 그리스도의 몸이 되고 교회로서 세상을 능히 이겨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건물이 무너지고 건물이 사라질지라도 어떤 핍박을 받을지라도 북한과 중국의 지하교회들처럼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이는 곳이 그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머물고 가족들이 모여서 함께 예배하고 성도들이 모여서 함께 예배할 때 주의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그 위에 머문다는 사실을, 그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사실을 세상에 증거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 성도들, 교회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